Wow. Wow.
약간 인사를 제대로 하는 느낌이네요.
네, 아.
여러분 재밌어요? 방금 시작한 거 알죠? 아, 안 믿겨지죠?
느낌상 거의 중간이긴 해.
여러분 일단 저 인사 먼저 드릴까요?
좋습니다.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저 안녕하세요.
1, 안녕하세요, 127입니다.
NCT.
한 명씩 시즈니한테 인사해볼까요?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시즈니! 안녕하세요. 잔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입니다. 오늘 이렇게 둘째 날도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이 열기 그대로 달려가 봅시다. Let's get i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진짜 재밌게 즐길 준비 됐나요? 4층 what's up? 3층, 2층, 1층. Ground floor. 네, 아무튼 오늘 진짜 두 번째 날이고요. 또 서울에서는 마지막 공연인데 <clears throat> 열심히 끝까지 할 테니까 여러분 저희와 함께 따라 따라 불러줄 수 있죠? 네! 믿어볼게요. Let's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타입니다. 네, 오늘 진짜 마지막 날이니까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재밌는 시간 만들어 봅시다. Let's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종현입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 공연인데 마지막 공연답게 더 저의 모든 것을 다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준비됐어요? 네! 오늘 하루 뜨거워질 준비 됐어요? 네! 좋아요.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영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고척돔까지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큰 장소를 우리가 이렇게 가득 채웠다는 게 너무 정말 꿈만 같은 일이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죠?
맞아요.
네, 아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요.
네, 어제 공연 혹시 보셨던 분? 오, 오. 막 근데 그냥 제가 노심초사해서 하는 말인데 또 이제 스포 안 보고 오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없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제 오셨더라도 막 무대 나오기 전에 야, 야 다음 곡 그거다, 그거다. 다음 곡, 야, 다음 곡 그거다. 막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알았죠? 죄송해요. 네네. 아무튼 지금 또 비욘드 라이브와 위버스를 통해서 전 세계 시즈니 분들도 함께 하고 있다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또 다국적 그룹인 만큼 우리 일본어와 영어 그리고 다양한 언어들로 한번 인사 부탁드립니다.
비버스. 야야야.
부탁해요.
はい。
はい、ユタさんお願いします。
はい。昨日に引き続き画面の皆さん、こんにちは。NCT 127のね、4回目となるツアーが、ここね、韓国で2日目最終日なんですけど、今ちょうど行われております。楽しんでますか、皆さん。はい。画面のね、前のみんなもちょっとね、休みながらね、楽しんでほしいなと思います。今日僕らもね、みんな画面の、みんなに届くように頑張りますので、画面のみんなもね、応援してほしいなと思います。一緒に楽しんでいきましょう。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좋아요.
쟈니 형이 영어로
Johnny Walker.
제가 영어로 할까요?
Let's get it, Johnny Walker.
제가 그럼 영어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thank you guys for tuning in. To all the international fans and to everyone here, thank you for coming. We are here as NCT 127, and we have an amazing show for you guys. So whether it be through the monitor or whatever, I want you guys to be jumping and dancing with us, okay? Let's go.
또 우리 정우 형도 요즘 영어 공부 많이 하잖아요.
그러네요.
정우도 한마디.
Hello guys, I'm Jungwoo. Thank you for inviting me. And would you like to something to drink?
네, 일단 물 좀 먹고 시작할게요. 그리고 오늘 또 어제 이어서 또 얘기해야 될 게 저희가 앞에 샤인머스켓이랑 바나나를 하나씩 놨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제 또 먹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드리고요. 네, 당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 점만 알아주시면
맞아요. 진짜 뭔가 안 먹어도 될 줄 알았다 싶었는데 진짜 안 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제 해보니까.
아, 근데 진짜 죄송한데
네, 말씀하세요.
아니 우리 쟈니 형이 중국어로도 좀 부탁을.
그렇죠.
아,
非常好。
大家好，我们是谁呀？我们是 NCT 127。
1、2、
뭐라고 해야 되지?
新年快乐，
아, 新年快乐，恭喜发财。
新年快乐，恭喜发财。
今天请跟我们一起唱歌和跳舞，好吧？好吗？好不好？
很好，很好。
谢谢，今天加油，
加油！
走吧。
아, 근데 또 어제 되게 재밌는 공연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네.
오늘의 혹시 MC.
<laughs> 저는 근데 멤버들이 어제 첫 공연 끝나고 어땠는지 궁금했어요.
어제 끝나고 이제 저희 집에 정우 형을 제가 이제 데리고 가서 같이 이제 저녁 먹고 이제 같이 잤거든요. 형이랑 이제 메뉴가 뭐였죠, 정우 씨?
메뉴 해찬이 같은 동생이 없는 게 정말 멋있는 동생인 것 같아서 저보다 더 형 같기도 하고 때로는 맛있는 음식도 많이 사주고. 예.
잠깐만, 정우야, 손바닥에 뭐가 적혀 있는데? 해찬이가 써준 대본인가?
아, 네. 오늘 해찬이가 네.
해찬이가
아무튼 어제 대구탕을 해찬이가 또 수고했다고 첫날 공연 네, 수고했다고 또 무려 3만 원짜리 또 대구탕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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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로 생색을 그렇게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럴만해?
여튼 네, 공연 끝나고 정우 형이랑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굉장히 피곤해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어제 공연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제 아무래도 첫 공연이니까 시즈니분들이 약간 물음표 상태로 이제 공연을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모든 관객분들께서. 그렇다 보니까 호응이 어제가 굉장히 좀 좋았었는데 어떻게 오늘은 좀 더 자유롭게 놀 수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놀 수 있어요?
Very good.
그리고 저희가 어제 또 찾아봤는데 그 가본 콘서트들 중에서 이 3, 4층의 만족도가 엄청 높은 공연이었다고 하더라고요.
Oh, let's get it.
그래서 너무 정말 물론 가까이서 보는 거 좋아하시는 거 알아요. 하지만 뭔가 멀리서 봐도 뭔가 하나의 그런 작품처럼 공연이 잘 만들어졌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를 비롯한 우리 멤버들을 비롯한 우리 연출 감독님이 굉장히 뿌듯하셨습니다.
박수. Yeah.
그리고 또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콘서트 타이틀이 The Momentum인데요. 이 의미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127을 보여드리겠다는 저희의 포부를 담아본 공연입니다. 네.
그럼요. 저희는 멋없는 무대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런 거 안 하죠.
저희는 멋없는 무대 안 하니까요.
깨나.
자, 이제 한번 이어서 한번 달려보려고 하는데요. 다음 곡 우리 유타 형께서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렁이게 만들어줄 무대 가볼까요?
일렁이게 만들어줄 무대.
Let's go.
오케이.
<laughs> Let's go.